좋아. 잠깐 이건 너무 리얼 부뚜막의 고양이잖아.
부뚜막이
저 발 하나가 너무 귀여워요.
<laughs> 나 <laughs> 너무 깜짝 놀랐어. <laughs> 올려다보다가.
강경분노에서 고양이를.
그 다음에 또 A 받은 게 또 있다. 여기도 어? 잠시만요. 뭔가 없던 일로 해주세요. <laughs> 저 나름 열심히 했거든요. 저희 팀 중엔 그래도 1등이거든요. 근데 하지만 애들이 너무 말아놔서 못했어요.
팀원이 똥을 쌌다.
네, 그쵸. 제 잘못은 아닌 거죠. <laughs>
징크스.
뭐 다 빨간색인데? <laughs>
징크스 D 플러스 받은 거.
와, 개미 똥꼬만큼 질렀노?
D 플러스 받은 거. 왜 나 잘한 건 없지? <laughs> 이거 없던 일로 해주세요.
그 개 닮은 애.
응.
꼬목 알지? 니 잡았던 애. 잠깐 썼던 애. 얘가 진화하면 이거 돼.
여기를 약간 뭐뭐뭐뭐뭐뭐뭐뭐 하는 친 했지. 그치만 이렇게 했는데 근데 그 알바생은 어때?
뭔가 약간 차근차근 설득하고 논리지만 뭐 그쵸 뭐 그쵸.
응. 약간 되게 논리적으로. <laughs> 이렇게.
잘하네, 팀원들이 잘하네. 야, 쟤네 킬이 말파 거밖에 없어. 방금 너가 죽은 거.
즐거우라고 말하는 소리 맞죠?
<laughs> 저 버섯 깔고, 저 미니언 많은 데다 버섯 깔고.
내 거야! 내 거야! 내 거야!
버섯 깔아.
내 거야!
괜찮아.
어떡하면 좋아요! 어떡하면 좋아요!
봐, 아까보다 한 방엔 안 죽지. 어? 망토 눌러가지고. <laughs> 이제 너가 그렇게 막 쉽게 죽진 않아. 아니, 물론 쉽게 죽는데, 아까는 너무 쉽게 죽었고.
아, 너무 무서워.
괜찮아, 괜찮아, 괜찮아. 어차피 많이 죽은 거.
야, 저희 밑에 싸움 난 것 같은데 이럴 땐 어떻게 해야 되는 거죠? 가요?
응.
Let's go!
응.
나도 간다! 아, 왜 못 먹어? 왜 못 먹어? 아, 왜 못 먹어? 왜? 아리는 이길 수 있어.
말파 밑에 바꿨네. 모르가나가 알이 아작내 나갖고 힘들어서 쟤 힘든 애끼리 하는 거거든 지금.
그러면 솔직히 좀 자존심 싸움 아니에요?
<laughs> 그치? 누가 더 힘드냐 얘.
<laughs> 저 자식 정도면 이길 수 있겠다. 이래놓고 지면 우는 게 맞는 거죠? 왜냐면 아리는 제가 이전에 해봤잖아요?
응.
그래.
그래서 약간 메커니즘을 안다.
아, 당연하죠.
오케이, 오케이.
그렇다 볼 수 있죠. 왜 비웃으시는 거죠? 한 번만 죽여보자. 오!
아니, 아니. 전멸! 막 그렇게 아프진 않지? 아, 아프네. <laughs>
진짜 정말 부끄러워서 못 버티겠네요.
400원짜리 사고.
내가 이 원수야.
너가 미끼를 해. 팀원이 잘하네 이번에.
정말 다행이다.
<laughs>
<laughs> 애들아, 그러지 말아줘. 무서워서 말 못하겠다. 욕먹을.
그렇지. 아유, 그냥, 아, 아깝다.
아, 예! 빡쳐 진짜. 너 쟤네 하는 게 뭐야 도대체. 네가 하는 게 뭐냐고. 진짜 내 손이 마음대로 안 된다는 게 말파 너무 세대요. 미안해. 이 랭크전? 랭킹전?
랭크?
이거는 말이죠. 사람의 자존감을 정말 바닥 끝까지 떨어뜨려버리는 아주 기괴한 게임이에요. 어이! 이건 이겼다고 할 수 없잖아요.
왜? <laughs> 왜?
제가 한 게 없잖아요.
아니야. 너가 말파이트를.
저는 유일하게 버섯밖에 못 가는 애인데 버섯도 다 깨껴버리고.
아니야. 너가 리신을 leash해줬잖아.
그거 제가 안 했잖아요.
그러네, 그것도 내가 했네.
저는 leash가 뭔지도 몰랐잖아요.
이겼지, 이렇게 하면.
이게 뭐예요? 제일 꼴등이잖아요. 진짜 가장 못했어. 짜증나. 다시는 안 할 거야.
거짓말 치고 있네.
이래놓고 집 가서 한 판만 하고 자야지.
말이 되는 소리를 해!